9월 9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16장 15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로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사사 삼손의 생애 마지막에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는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했는데요. 그 여인에게 블레셋 방백들이 찾아와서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아내면 큰 돈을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들릴라는 삼손에게 힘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 집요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세 번이나 거짓으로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그 시도는 실패에 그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 번의 실패로 블레셋 방백들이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삼손에게 날마다 집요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녀는 삼손이 자신을 속인 것을 비난하면서 알려주지 않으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 말하면서 알려달라고 재촉했습니다. 이렇게 들릴라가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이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삼손은 고민하게 됩니다. 16절 보시면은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이것이 삼손의 마음이었습니다. 날마다 재촉하여 물어보는 들릴라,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답을 해주면 안 되기 때문에 답을 안 하고 있지만, 답을 안 하는 것이 괴로운 삼손의 모습이 잘 드러나는데요. 결국에는 들릴라의 이 끊임없는 호소에 결국 삼손은 굴복하고 정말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게 됩니다. 17절 말씀이죠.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삼손이 결국에는 그 힘의 원천을 들릴라에게 알려주는데요. 그런데 이 삼손의 그 고백을 보면은 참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삼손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하는 거죠. 그가 지금까지 한 행동을 보면 전혀 나실인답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나실인이라는 그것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삼손은 정확하게 자기가 나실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이 머리가 자신에게 힘의 원천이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실인의 역할을 전혀 하지 않았다 하는 거죠. 이것은 더 나쁜 거죠. 알고 있는데 안 하는 것은 더 나쁜 건데요. 삼손은 지금 그런 모습으로 쭉 지내왔다 하는 거죠. 나실인의 그 모습을 가볍게 여기고 그 역할을요. 그런데 그 나실인의 힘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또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사사로서는 전혀 적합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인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쭉 우리에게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삼손이 들릴라에게 이렇게 비밀을 알려주자 그녀는 이제 진실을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다시 보내서 블레셋 방백들을 부르며 말합니다. 18절 보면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돌아오니라. 세 번이나 들릴라가 실패해서 블레셋 방백들이 포기하면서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갔는데 들릴라가 이제 삼손의 그 비밀을 확실히 알게 돼서 다시 부르는 거죠. 그래서 그 방백들이 은을 가지고 들릴라에게 줄 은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자기 무릎에 뉘어서 재우는데요. 재우면서 사람을 불러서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그리고 이제 진짜 힘이 빠졌는지 아닌지 자고 있는 삼손을 괴롭게 해서 확인을 합니다. 19절 보시면은요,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그의 힘이 없어졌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이제 삼손을 깨웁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전에 했던 것처럼 너를 잡으려고 왔다 라고 하면서 삼손을 깨우는 거죠. 그런데 삼손이 잠을 깨면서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이전에 했던 것처럼 그 블레셋 사람들을 자기가 이렇게 처치하게 처리하겠다. 그런데 삼손이 자기의 힘이 다 빠져나간 것을, 초인적인 힘이 이제 더 이상 없다는 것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참 안타까워요. 근데 그 뒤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지금 삼손에게 있던 그 초인 같은 힘이 없어졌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는 거예요. 지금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를 자르고 결국에는 삼손의 힘의 근원인 것이 제거됨으로 삼손의 힘이 없어졌다. 자, 이렇게 표현해야 맞습니다. 이런 힘이 빠져나간 것을 깨닫지 못했다 해야 되는데, 지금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손의 힘은 머리털에 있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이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삼손을 떠난 거죠. 삼손에게 허락한 그 나실인으로서의 그 모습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 삼손을 떠나게 된 거죠. 하나님이 떠나니 그 힘이 당연히 사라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삼손이 들릴라를 사랑해서 알려줬는데요. 정작 들릴라는 삼손을 사랑하지 않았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돈을 위해서 삼손을 넘겨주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의지했던 그 여인에게 버림받는 삼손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사실 삼손의 경우는 들릴라를 바로 떠났어야 하는데요. 들릴라를 떠나지 않고 쉽게 보면서 계속 머문 결과가 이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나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한 결과가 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사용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은 떠나고 힘은 사라진 삼손의 모습이 되는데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러한 삼손을 붙잡아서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 지역으로 내려가서 그를 노줄로 매고요. 그리고 감옥에 가두고 거기서 맷돌을 돌리게 했습니다. 21절에 그 말씀이 나오죠. 결국에는 눈에 좋은 대로 했던 삼손의 눈도 뽑히게 되고요. 이제 그렇게 기고만장했던 그런 교만했던 삼손이 감옥에 갇혀서 맷돌이나 돌리는 그런 신세가 됐다 하는 거죠. 사실 이런 결과는 갑자기 진행된 것이 아닙니다. 점차적으로 삼손에게 이런 결과가 올 수밖에 없었던 징조를 보이면서 삼손이 그런 행동을 쭉 해왔습니다. 사실 나실인 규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나실인의 모습으로 하지 말라고 금했던 걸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요. 시체 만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처음부터 시체를 만졌죠. 사자를 죽이면서 그 시체를 만졌습니다. 포도주와 독주 입에 대지 말라고 그랬는데 결혼식 파티하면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죠. 머리에 삭도 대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이 약속까지도 지키지 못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삼손에게 이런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하도록 이끌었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삼손은 결국에는 힘도 다 뺏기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그러나 그러면 이렇게 끝나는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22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머리털이 다 뽑힌 게 아니잖아요. 머리가 깎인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하는 거죠. 삼손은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됩니다. 분명히. 그러나 그를 사사로 세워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록 삼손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아니한 행동들을 하게 되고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 하는 거죠. 다시 머리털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으로 그렇게 이 이야기를 끝내는 이유는 그의 지금 이 상황에서 희망이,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표현으로 여기에 이 말씀을 기록했다 하는 거죠. 이 뒤에 보면은 이제 결국 삼손이 마지막 힘을 발휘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텐데요. 그 내용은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깨달을 수 있죠. 이 죄의 근원, 유혹의 근원이 되는 것들은 빨리 떠나고 제거하는 것이 그게 답입니다. 거기 머물러 있으면서 가볍게 여기고 머물러 있으면 결국 그 유혹에 그리고 그 죄에 잡아먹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맡겨주신 역할이 있어요. 이를 위해서 주신 힘이 있습니다. 그게 재력이든지 그다음 재능이든지 시간이든지 능력이든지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과 유익만을 위해, 쾌락만을 위해 사용하면 하나님이 결국엔 그것을 뺏으신다 하는 거죠. 그 결과가 좋지 않다 하는 것도 우리가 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부족함, 또 실수들, 이에 대한 결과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범죄하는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들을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진다 하는 거죠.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말씀, 음성, 깨달음을 좀 잘 정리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를 보면서 또 우리에게 하실 말씀, 깨달을 수 있는 말씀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잘 깨닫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꼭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